한 분은 무슨 결재를 올리면 당신이 그 중간에 수정 결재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꼭 사람을 불러서 이렇게 이 빨간 펜으로 딱 밑줄 쳐서 고쳐주시는 거예요. 좋은 뜻으로 하시는 거겠죠. 그 젊었을 때 일 잘 배워라 이런 뜻으로 하신 거겠지만, 그러나 저희가 업무가 결재가 아니잖아요. 애들 수업하는 거지. 그래서 그 다음에는 미리 기한을 하고서 출력을 해서 교감 선생님 책상 위에 탁 올려놓고 거기다 이렇게 썼습니다. 빨간 펜으로 위에다가 수정, 삭제, 추가 가능합니다. 잘 살펴주세요 라고 책상 위에 갖다 놨습니다. 처음에 그랬을 때 좀 걱정이 되죠. 반응이. 그런데 뜻밖의 교감 선생님께서 그걸 일일이 다 그 고쳐야 될 것, 띄어야 될 것, 덜 띈 거 이런 것까지도 체크를 해가지고 저를 돌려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하급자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나를 연맥이려고 하나 하는 생각을 미리 하게 되는데, 알고 보니 그분의 성격이 그렇더라고요. 그러면서 어, 참 좋다. 자기도 미리 검토할 수 있으니까 좋다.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죽으란 법은 없다. 한번 방법을 이런저런 지혜를 좀 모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이걸 이제 넛지 효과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넛지는 이제 팔꿈치로 툭툭 치다는 건데, 그런 갈등 상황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을 뜻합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. 파이팅입니다. 뭐 방법이 없는 것이 있겠습니까?